아침에 달리기를 하고 왔는데 반바지 입고 하니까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. 형! 밥 먹게 나와. 잘했어. 오늘은 이제 형이랑 저랑 둘이 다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예쁜 카페에 가서 예쁜 사진도 많이 찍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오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피부에 뭐가 나지 않는 편인데 어, 또 브이로그 찍으려고 하는 날에 이렇게 또 뭐가 났네요. 신경 써요. 아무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삶의 바로 다음 날이어가지고 아, 왜 자꾸 나 나와. 차가 너무 많이 막힐 것 같아서 근처 카페로 가보려고 합니다. 왜 이렇게 얼굴 안 나오려고 그래.
저희 카페에 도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하는 데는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안경 좀 좀 더, 좀 더 옆에. 거기 들어도 돼. 여기 쳐다보지 말고.
지금 저희 형은 열심히 찍은 제 사진을 보정해주고 있습니다.
아니, 사진 보는데 나랑 똑같은데?
<laughs> 보여줘봐. <laughs> 아니, 정면 사진, 얼- 정면 얼굴을 보여주면 어떡해. 저희는 이제 커피를 다 먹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설날에 할머니 댁에서 받은 이 갈비, 이걸로 저녁밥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다 씻고 로션도 다 발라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브이로그 때 만나요. 안녕.